저는 30대 초반의 여성으로 결혼 3년차 새댁입니다. 저는 딸 하나 아들 하나인 집으로 시집을 갔고요. 저희 남편은 큰아들로 전형적인 K장남입니다. 본인 집안을 끔찍히 여기고 또 본인 집안일이라면 저는 이순이어서 연애기간에 이런 부분으로 서운함을 표현하고 또 많이 싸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정다감한 면도 있고 세심하면서 꼼꼼한 면이 저에게는 없기에 끌려서 결혼에 골인하였습니다. 시누이는 타지방에 살고 있고 현재 저희가 사는 지역에 시부모님이 함께 살고 계셔서 아무래도 저희 부부가 더 시부모님을 챙기는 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더 챙기는 것은 거리상 가까운 부분도 있지만 시누이가 K장남을 믿고 철없이 하나도 신경 쓰지 않는 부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딱히 들지는 않았지만 저에게 피해가 오는 상황이 없었기에 별 신경 쓰지 않고 시누이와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결혼하고 나서 시어머님이 힘들게 하시거나 또 시아버지가 힘들게 하는 면은 딱히 없었습니다. 아, 1년쯤 한 번 빼고는 말입니다. 바로 김장철입니다. 지금은 그날의 두 번째 김장철을 맞이하여서 많이 맞추어간 상태, 즉 굿바이 상태이지만 정말 많은 삐그덕거림과 함께 트러블, 그리고 엄청난 저만의 김장 스트레스가 있었습니다. 저희 시댁은 김장에는 진짜 진심인 가족입니다. 사실 요즘은 김장을 많이 안 하는 가족들이 많고 사먹고 또 절인 배추를 사서 간단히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저희 시댁은 그런 시댁이 아닙니다. 사돈의 팔촌까지 다 모여서 또는 사돈의 팔촌것까지 김장을 다 하는 케이스의 집안입니다. 사실 처음 결혼 후 첫 김장 때는 실감이 안 났는데 첫 김장을 하고 나서 알았습니다. 아, 이 집안은 진짜 김치에 진심인 집안이구나. 어느 정도 김치, 김장이 진심인지 말씀드리면 절인 배추를 사지 않는 것은 둘째치고 배추를 뽑아서 김장합니다. 이 말은 즉 배추를 심어놓은 곳에 가서 직접 배추를 뽑아 트럭에 싣고 또 그 배추를 집으로 옮겨서 배추를 손질하고 또 그 배추를 절인 후에 각종 양념을 준비하고 버무리는 단계를 거칩니다. 그런데 그 배추의 포기가 300포기가 넘습니다. 300포기를 땅에서 직접 뽑는데 정말 삶의 체험 노동 현장에 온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무일푼 노동 현장, 요즘 현대사회에서도 배추를 뽑아서 김장을 하는 곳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300포기는 진짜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무슨 식당 하는 줄 알겠습니다. 정말 이 김장철만 아니면 저는 싸울 일도 불만이 있지도 않는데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김장철만 다가오면 신랑과 다툼도 많아지고 김장을 안 할 핑계를 찾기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김장철에는 직장을 다녀도 연차까지 내서 꼭 참석해야 하고 1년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끝나지도 않는 이 김장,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더욱이 더 화가 나는 것은 시누이는 내려와서 김장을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부가 가져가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의 김치를 가져간다는 것 또한 너무 꼴보기 싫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남편이 또 많이 생각해주고 마음을 어루만져 주지만 김장에 대한 스트레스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자기야, 우리 집 김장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는 거 아는데 1년에 진짜 딱 한 번이니까 좀 이해 좀 해주라. 결혼 1년차인 김장인데 2년차, 3년차, 4년차가 되어가면서 점점 시간이 흐르면 김장 포기수도 줄어들고 절임 배추도 사고 하실 거야. 조금만 참아줘. 내가 열심히 도울게. 김장을 하기 위한 플랜이 정말 꼼꼼하게 정해졌습니다. 일주일간의 김장 기간인데 배추를 뽑고 트럭으로 이동하고 집에서 다듬고 절이고 절인 배추를 뒤집고 양념 준비하고 김치에 바르고 생각만 해도 몸살이 날 것 같은 상황. 배추를 뽑으러 갈 때는 저희 남편과 시아버지가 출동하셨습니다. 아, 시어머니도 함께 갔습니다. 배추 뽑고 돌아온 몰골을 보았을 때 시아버지만 제일 멀쩡하고 시어머니와 남편은 녹초가 된 모습이었습니다. 아버님은 왜 이렇게 말끔하세요? 나는 뭐 원래 생긴 게 말끔하지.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아버님, 저희 남편이랑 어머님은 엄청 일을 고되게 하신 것 같은데 아버님은 안 하신 것 같아 보여서요. 내가 일을 왜 안 하냐? 나는 김장을 위해 총 감독 관리하러 갔지. 시아버지가 권위주의적이고 가부장적이면서 꽉 막힌 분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김장 경험을 통해 서서히 알게 되었습니다. 얘야, 말을 말아라. 네 시아버지 김장이 엄청 예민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그 순서를 엄청 챙기느라 일도 거들떠도 안 본다. 평생 일도 안 하고 살아온 사람이고 한데 무슨 말을 하냐. 괜히 미운 털 박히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시어머니와 남편만이라고 시아버지는 뒷짐 상태로 총괄만 한다고 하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화가 나고 못마땅했습니다. 꼰대 같은 모습과 가부장적인 모습이 싫은 것도 있었지만 저희 집 가족, 즉 저희 친아빠와의 모습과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서로 다른 가정끼리 만나서 또 다른 가족을 형성해 가기에 다툼이 있을 수 있고 또 이해가지 않는 상황이 있다고 하는데 달라도 너무 다른 아빠의 모습에 충격적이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지휘만 하는 모습이 숨막혀 왔습니다. 이제 배추 포기 뽑기만 했는데 그리고 결혼하고 첫 김장인데 앞으로 어떻게 참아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뽑은 배추 300포기를 15층에 위치한 시댁의 아파트 집에 다 올리고 절임을 위해 준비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배추가 아주 싱싱하게 농사가 잘 되었어. 우리 멀리 사는 딸내미한테도 보내야 하니까 꼼꼼히 배추 상태 안 좋은 것들은 뜯어내고 또 그것은 모아두었다가 시래기 해먹으면 되니까 잘 살펴봐. 시아버지가 잔소리 같은 호령을 하며 시어머니와 남편은 듣지도 않는 것 같았지만 또 불만을 표하면서 대꾸도 하지도 않고 그 말에 응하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을 첫 김장이니까 많이 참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김장 절차를 도우며 정말 시어머니와 남편 저 이렇게 셋만 하였습니다. 시아버지는 앉아서 저희 셋이 하는 김장을 강 건너 불구경하고 계셨습니다. 멀리 사는 시누이처럼 말입니다. 새언니, 김장하는 거 어땠어요? 정말 행운인 줄 알아야 해요. 우리 집 김치가 진짜 맛있어서 언니 김장하고 나면 계속 김장하고 싶고 김치 담그는 방법을 전수받고 싶을 텐데 언니는 지금 결혼 첫 김장부터 전수받는 거잖아요. 멀리서 고생했다는 말은커녕 오히려 이 김장이 진심이 너무나도 진심인 자기 집에 와서 김장을 하는 것을 행운으로 알아야 한다고 얄미운 소리를 하는 시누이를 정말 친동생이면 한 대 때리고 싶었습니다. 그러게요. 정말 제가 복도 많은가 봐요. 결혼하자마자 2달 만에 김장철이라서 어마어마한 양의 김장을 하고 있네요. 나중에 김치공장 차려도 되겠어요. 언니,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김치공장 하나 차려요. 왜 진짜 그 생각을 못했지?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정말 눈치가 없는 척하는 백녀우인 건지 잔뜩 열만 더 받은 상태로 시누이와의 대화는 그렇게 종결이 되고 이 답답함과 화가 남편에게 그대로 화살로 갔습니다. 자기야, 진짜 자기네 집 아니 아버님이랑 아가씨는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 무슨 우리가 김치 만드는 공장의 직원도 아니고, 아니 하다못해 직원한테 이렇게도 안 해. 그리고 무슨 진짜 가정집 김장이 아니야. 300포기가 웬 말이야? 365일 김치만 먹어? 이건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자기야, 내가 얘가 철이 없어서 그런 거 뒤에서 따끔히 혼내볼게. 이번만 좀 참아보자. 내년에는 정말 좋아질 거야. 배추를 뽑고 절이고 양념 붙일 재료 손질까지 다 하고 정말 허리가 너무 아프고 병이 날 것만 같았습니다. 마지막 김치에 양념을 묻힐 시간만을 남겨두고 여느 때와 같이 남편과 저 그리고 시어머니가 앉아서 양념 묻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가 등장하더니 머리가 잘 묶였는지 또 위생 상태는 어떠한지를 점검하셨습니다. 우리 집 김치는 그리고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김치를 무치는 이 순간 위생이 정말 중요하고 심오하게 작업해야 할 것을 명심합시다. 우리 집 김치를 위하여.
저는 정말 시아버지가 김치에 미친 것 같았고 시아버지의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김장이 300포기의 김장이 어떻게 끝난지도 모를 정도로 끝이 났고 전 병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댁에서 준 김치는 쳐다도 보기 싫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김없이 또 다음 년 김장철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첫 김장 때 말했던 것을 기억하며 기대를 했습니다. 올해는 김장 포기수가 좀 줄어들겠지. 절인 배추를 사겠지. 아버님이 좀 어느 정도 포기하시는 부분이 있겠지. 시누이도 내려와서 한 손 돕겠지. 제가 너무 큰 기대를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사람이라면 요즘같이 편리한 현대사회에서 300포기 김장이 웬 말인지. 하지만 저의 기대는 하나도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니, 작년 김장 때 우리 며느리가 새로 투입이 되었었는데도 나의 지휘를 통해서 정말 맛있게 김장이 되어서 주위 사람들도 우리 집 김치를 진짜 칭찬하고 해서 올해는 생채까지 대량 만들어서 주변에 좀 줘볼까 하는데 올해도 화이팅 해봅시다 우리 가족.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저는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작년과 다를 것이 없고 더 상황은 최악으로 변했습니다. 다른 것 하나는 생채와 시누이가 김장을 도우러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몸만 그냥 내려온 거예요. 아빠, 작년 김치 맛있었는데 맛있게 먹을 때마다 오빠가 전화했던 게 생각나서 좀 힘들었어요. 무슨 전화? 네 오빠? 아니, 언니가 우리 집 김장이 힘들다고 했나 보죠. 그리고 내가 제일 김치 많이 가져가다 먹는다고 나보고 좀 내려와서 김치 담그라고 오빠가 눈치 주더라고요. 가만 보면 우리 오빠 참 애처가야. 야, 너 진짜 결혼하고도 애도 있으면서 아직 철이 안 들었냐? 엄마 고생하고 올케 언니 고생하는 거 안 보여? 아이고, 여동생 아낄 줄 알아야지. 우리 딸내미 시댁 가서 얼마나 고생하겠어. 그니까 친정 와서는 편히 공주님처럼 쉬어야지. 시아버지는 본인 딸을 소중히 여기면서 저 그리고 아내와 아들은 종처럼 부리셨습니다. 맘 같아서 두 번째 김장에 소금을 왕창 넣고 젓갈도 진짜 들이부으며 망치고 싶었습니다. 몇십 년을 이렇게 김장을 해온 어머님은 거의 포기 상태셨죠. 저 또한 어른이 가만히 계시는데 저번처럼 시아버지께 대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김치통 하나를 들고 일어서다가 갑자기 악소리와 함께 주저앉으셨습니다. 허리를 다치신 것 같았어요. 못 일어나겠다고 하셔서 곧바로 병원으로 갔는데 디스크가 터져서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곧바로 응급수술에 들어갔고 시댁에서 아니 시아버지가 가장 중요시하는 김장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저는 잠시 중단이 아닌 이번 연도 김장은 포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마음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다행히 어머님은 수술이 잘 끝나고 7개월 정도 재활치료까지 성실히 임해야 허리를 잘 보존할 수 있다더라는 말을 듣고 병원 입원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의 디스크가 터져서 수술에 긴 재활까지 받으신다 했지만 오직 이번 연도 김장에 대한 고민과 걱정을 계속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번 연도 김장은 아직 배추를 뽑기만 했고 절임은 시작도 안 했고 본인이 진두지휘만 했지 직접 해본 적이 없기에 포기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속으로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저에게 전화를 해오셨어요. 얘야, 우리 김장 네 시엄마 없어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걱정 말고 이날 오거라. 네? 어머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해요? 아버님, 저는 김장을 해본 적도 없고 작년 여기서 한 게 다인데. 걱정 말라면서 정해진 날짜에 시댁으로 와서 김장을 시작하면 된다는 시아버지의 말을 듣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는 모르는 여성이 앉아있었고 시아버지는 아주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베트남 여성이 한 명 있었는데 시아버지가 김장에 대한 설명을 엄청 열심히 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저에게 있어서 두 번째 김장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시아버지가 고용한 김장 인력 도우미였습니다. 이 정도면 시아버지가 정말 김치에 집착이 심하구나 싶었습니다. 순간 그런데 머릿속에 반짝하고 별이 하나 지나갔습니다. 시아버지에게 복수할 수 있는 반짝별 말입니다. 김치 집착을 내려놓게 할런지는 모르지만 지금 제가 너무나도 답답한 이 고구마 상태를 좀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말입니다. 저는 베트남 여성에게 오늘 잘 부탁한다면서 우리 함께 잘 해보자면서 잘 모를 때는 베테랑인 나를 따라 하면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한국말은 잘합니다. 잘 알아들어요. 자기야, 그래도 오늘 도와주러 오신 손님인데 수육을 맛있게 만들어야 할 것 같아. 가서 고기랑 좀 사와. 저는 남편에게 고기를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키고 베트남 여성과 함께 남편이 없는 시간에 김치를 버무릴 양념을 순식간에 만들었습니다. 베트남 여성이 볼 때는 제가 정말 김치 베테랑인 것처럼 보였겠지만 사실 이날 저는 시아버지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리고 김치에 대한 집착을 좀 내려놓게 하기 위해서 망한 김치를 위한 레시피를 일일 고용 베트남 여성에게 주문했습니다. 시아버지가 감시하러 올 때면 시어머니가 전수해준 방법들을 아주 천천히 설명하고 시아버지가 없어질 때면 또다시 저의 상상 속 레시피를 말하면서 이렇게 하면 된다 했습니다. 마침내 김치 속 재료, 양념은 다 완성이 되었고 시아버지가 김치 버무리기 전에 맛볼 양념은 따로 빼놓고 오케이 사인을 받고 김치 버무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신이 났습니다. 콧노래가 저절로 나오면서 이번 김장이 마지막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정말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베트남 여성분도 열심히 저를 따라서 일을 하셨습니다.
김장을 다 끝내고 정리까지 하고 나서 시아버지는 베트남 여성에게도 우리 집 김장을 도울 수 있었던 건 정말 큰 행운이라면서 김장에 대한 자부심을 내세우셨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가 안 계신 인력 고용해서까지 진행한 김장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시아버지의 전화가 남편에게 왔습니다. 아니, 우리 집 김장이 어떻게 된 건지 이상하다. 빨리 우리 집으로 와봐. 남편은 아버지가 엄청 화가 나셨고 울먹이면서 큰일이 나신 것처럼 호출을 했다라면서 저와 함께 갈 것을 요청했고 저 또한 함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아버지는 며칠 전 베트남 여성과 저 그리고 남편과 함께 담은 김치를 보면서 울먹이면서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너희 엄마가 없어서 그런 건지 무엇 때문인지 다 똑같이 진행한 김치인데 김치가 벌써 물이 나오고 왜 이렇게 맛이 짜고 쓴맛이 나고 맛이 없는지 모르겠다. 이게 무슨 일이냐. 나는 태어나서 이런 김치 맛을 본 적도 없고 구토가 나올 듯한 맛이다. 아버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남편은 시아버지의 말을 듣고 김치를 맛보더니 헛구역질을 했습니다. 이상하다, 이상해. 우리 집에서 담근 김치가 이렇게 되다니 이럴 수가 있는 거냐? 아버님, 이게 다 무슨 일이래요? 정말 이상하네요. 아버님은 김치 없으면 못 사시는 분인데 곧 점심도 다가오는데 어떡하죠? 제가 김치를 어디서 좀 구해올까요? 시아버지는 반쯤 영혼이 나간 사람처럼 멍한 상태이셨고 저는 이 틈을 타서 반찬 가게에서 김치를 사서 시아버지께 갔습니다. 이렇게 반쯤 김장에 대한 실망과 김치에 대한 간절함이 있을 때가 기회다 싶었습니다. 시리에 빠진 시아버님께 좀 미안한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반찬 가게에서 사온 김치와 함께 간단한 반찬을 좀 하고 된장국을 끓여서 밥을 차려드렸습니다. 김치 사랑을 가진 시아버지는 반찬 가게에서 사온 김치를 맛보시더니 이건 무슨 맛인지 정말 맛있다라는 표정을 지으면서 이 김치는 어디서 난 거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아, 아버님, 이 김치 괜찮으세요? 이 김치 이하 반찬 가게에서 산 건데 저희가 김치를 직접 만드는 것보다 싸고 더 싱싱하고 아버님이 드시고 싶을 때마다 사러 갈 때 항상 있고 싱싱해요. 그래도 어떻게 김치를 사 먹냐? 아버님, 김장을 하면서 지금 어머님이 김치보다 더 소중한 어머님이 건강을 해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김장하는 시간을 가족끼리 행복하게 여행 가는 시간으로 쓰면서 김치는 더 전문적으로 잘하시는 전문가에게 사 먹어요.
시아버지는 정말 맛있는 김치를 처음 드셔보는 것처럼 밥 한 공기를 뚝딱 하셨고 몇십 년 동안 본인이 고수하며 만들어온 김치, 김장만을 고집하고 한 가지의 맛, 김치만 맛보다가 다른 이가 만든, 즉 다른 집안이 만든 김치 맛을 보시고는 유레카를 외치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제 계획대로 시아버지는 반찬가게 이모의 김치에 반한 듯 했습니다. 아빠, 왜 이번에 김치 도착이 안 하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랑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
야, 김치 사 먹어라. 반찬가게 김치가 더 맛있고 정말 색다른 맛이다.
무슨 말이야, 아빠. 반찬가게 김치를 어떻게 먹어? 안 돼요, 안 돼.
아빠가 조금 사서 보내볼게. 우리 집 김치와는 색다른 맛이다. 색다른 맛이야. 그리고 네 엄마가 김치 때문에 허리도 다치고 엄마가 없으니까 이번 연도 김장도 망하고 앞으로 엄마 허리 건강도 챙겨야 하는데 우리가 변해야지.
시아버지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마인드가 바뀌셨습니다. 그날의 김장의 상황에서 제가 했던 행동은 아무에게도 말 못한 비밀로 남겨 있습니다. 그날 했던 김장의 맛이 시아버지를 변하게 만든 것인지 아니면 저의 은희님 반찬가게 이모의 김치 맛이 시아버지를 변하게 만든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저희 시댁은 저의 시댁 두 번째 김장 이후로 300포기 김장이 없어지고 반찬가게의 김치를 사랑하며 김장하는 시간을 가족과 행복하게 보내는 시간으로 보내면서 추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매년 김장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여성, 남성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와 같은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김장과는 굿바이, 우리 가족과의 추억 쌓기는 come on 하는 시간들을 만드시길 권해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